오늘은 변호사 출신 정치인 오세훈의 인생 생애 이야기입니다. 오랜만에 정치인 이야기네요. 매번 정치인 이야기를 할 때 말씀드리는 거지만 정치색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인생을 이야기할 뿐이라는 말이죠. 그리고 이번엔 서울시장 선거 기념 모든 후보들을 차례대로 다 다룰 겁니다. 그럼 간단한 소개로 시작해볼까요? 오세훈은 대한민국의 변호사이자 제16대 국회의원과 제33, 34대 서울시장을 역임한 정치인입니다. 사법연수원을 16기로 수료한 뒤 깨끗한 이미지의 인기 변호사로 유명세를 타다가 2000년 16대 총선 강남구 을에서 한나라당 후보로 출마하여 당선되었죠. 그리고 2006년 서울시장에 당선되어 2011년까지 서울특별시장을 연임했습니다. 가장 최근이라고 할 수 있는 2021년 1월에는 서울시장 재보궐선거에 출마를 선언했죠. 오세훈은 1961년 1월 4일 서울 성수동에서 1남 1녀 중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집안은 산꼭대기 동네에 살면서 호롱불을 켜고 우물물을 길러 다녔으며 학원도 못 다닐 정도로 어려운 형편이었죠. 실제로 숙제는 해가 지기 전에 미리 끝내고 잠자리에 들어야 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기와 수도도 들어오지 않는 달동네에서 자란 것이죠. 아버지는 부도 직전에 건설회사에 재직한 상태라 급여는 밀리기가 일쑤였고 어머니는 부업으로 침구류를 만드는 일을 했습니다. 오세훈은 어릴 때 카나리아 같은 관상용 새를 키워 돈을 벌기도 했죠. 초등학교에 들어간 오세훈은 3학년이 되었을 때 집안 사정이 호전되기는커녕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아버지의 회사 부도로 온 가족이 부산 광복동으로 이사하여 사무실 한켠에 임시로 칸을 막고는 다다미를 깔고 지내야 했죠. 이러한 궁핍한 생활은 중학교를 다닐 때까지 이어졌습니다. 특히 학비를 걱정해야 했죠. 그래도 오세훈은 중동중학교와 대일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여담으로 오세훈은 고등학교 3학년 재학 당시 허리 디스크로 한 학년을 쉰 뒤 복학한 친구가 있었는데요. 수술 후유증으로 학교를 자주 빠지던 친구의 집으로 필기 노트를 가져다 주곤 했습니다. 이때 그 친구의 여동생인 송현옥과 만나 같은 대학 커플인 CC로 이어졌고 후엔 결혼까지 하게 되죠. 어쨌든 오세훈은 1979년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고려대학교 영문학과에 지원했으나 낙방했습니다. 결국엔 이지망인 한국외국어대학교 법정학부에 입학해 1년 뒤 편입에 성공하며 고려대학교 법학과로 입학했죠. 이후 1984년 제26회 사법시험에 합격하며 16기로 사법연수원에 입소하였으나 졸업시험 도중 점심으로 먹은 콩비지가 잘못된 것인지 탈이나 병원으로 후송되는 바람에 해당 시험은 결시 처리되었습니다. 이에 서울중앙지검에서 검사 10으로 연수 중 사법연수원에서 유급 결정이 내려져 17기로 수료했죠. 이때 당시 오세훈은 사법연수원생 신분으로 강간치상 혐의로 재판 중인 피고인을 무료 변론하게 되었는데 형사재판에서 검찰의 기소에 대해 무죄를 받아냈습니다. 훗날 오세훈은 방송에서 이 사건의 변론 요지서를 들고 나와 내 인생의 사과나무라 소개했죠. 1988년엔 육군에 입대하여 군 법무관으로서 3년의 복무를 마치고 중위로 전역해 곧이어 31살의 나이로 변호사를 개업합니다.
이때 오세훈은 인천 산곡동 경남아파트 주민 집단소송 사건을 수임했는데 건설사가 아파트의 간격을 기준보다 가깝게 지어 햇볕이 들지 않아 빨래도 잘 마르지 않고 화초도 잘 안되는 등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한 상황이 발생한 사건이었습니다. 오세훈은 건설사와 보상 협의를 시도했으나 결렬되었고 구청에도 요청했지만 소용이 없었죠. 주민들도 서울 남부지법에 공동으로 민사소송을 제기했지만 당시 헌법상의 환경권은 그저 조문일 뿐이었습니다. 이에 오세훈은 같은 대륙법계 국가인 일본의 건축기본법을 연구해 일조권이라는 권리를 찾아내고 건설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죠. 결국 2년 6개월에 걸친 법정 싸움 끝에 재판부는 주민들의 손을 들어주고 건설사가 주민들에게 총 13억 원을 배상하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헌법 조문상으로만 존재했던 환경권이 실질적 권리로 인정받은 대한민국 최초의 사건이었죠. 이때부터 오세훈은 환경 변호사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일조권 소송에서 새내기 변호사가 대기업단 변호인단을 상대로 승소했다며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란 제목으로 언론 매체에 보도되면서 화제가 되었죠. 또한 1997년 서울시 구로구 재건축 현장에서 고층 아파트에 가려 주변 단독주택 거주자들의 일조권이 침해당한 사건이 발생했을 때에도 공사 중지 판결을 이끌었습니다. 그러던 중 MBC 뉴스 손석희 아나운서와 인터뷰한 것을 지켜본 방송국 PD가 오세훈에게 방송 출연을 권유하면서 배금자 변호사와 함께하는 오변호사 배변호사의 진행자가 되기도 했죠. 이후로도 여러 방송에 출연하며 인지도를 높인 오세훈은 2000년 제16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한나라당 공천을 받아 서울특별시 강남구 을 선거구에 출마했습니다. 자신의 장점을 어필하는 포지티브 선거를 해 59.4%의 득표율로 당선되었죠. 그렇게 오세훈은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소속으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첫 환노위 국정감사에서 지하생활 공기질 문제에 관하여 전국적인 조사가 필요하다고 주장했는데요. 이때 직접 여의도의 한 건물 지하주차장에 잠입하여 오염 측정기를 몰래 설치하려다 발각되기도 했습니다. 해당 건물 측에서는 주차요원을 3배로 증원하여 감시했지만 오세훈은 다시 잠입해 설치에 성공한 후 자료를 획득했죠. 이로 인해 매체에서 국감 스타로 언급되기도 하는 등의 업적을 쌓아갔습니다. 그러던 중 제17대 대선 6개월 전 오세훈은 560 용퇴론을 주장하고 정치개혁과 한나라당의 공천혁명의 밑거름이 되려 한다며 17대 총선 불출마를 선언했죠. 당시 오세훈의 자진 불출마 선언은 국민들에게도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치 칼자루라도 진 것 마냥 이른바 오세훈법이라 불리는 정치자금법, 선거법, 정당법 등을 싹 바꿔놓았죠. 여기서 기업의 정치자금 후원을 금지하고 1인당 상한액을 500만원으로 한 정치자금법 개정안은 진보 보수를 막론하고 반발이 심했습니다. 특히 한겨레 신문에서 비판하는 기사를 많이 썼죠. 근데 한겨레 쪽에서 나온 기사는 오세훈을 비판하는 게 아니라 민주당을 비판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간략하게 설명해보자면 개혁적인 정당에 비해 소극적이었던 한나라당 쪽에서 나온 오세훈이 오히려 과격한 안을 제시한다는 내용이었죠. 오세훈의 인터뷰 내용에 따르면 국회의원들이 밤에 기업인들을 만나러 다니면서 후원금을 거두려고 하는 게 꼴사나워 보였다고 합니다. 어쨌든 국회의원직을 내려놓은 오세훈은 법무법인 지성에서 대표 변호사를 역임하면서 잠시 정계를 떠나 있다가 2006년 4월 9일 서울시장 경선 참여를 선언했죠. 결과는 열린우리당의 강금실 후보를 압도적으로 제치고 서울시장에 당선되었습니다. 여담으로 이때 오세훈의 유세를 돕던 박근혜가 신촌 현대백화점 앞에서 커터칼로 습격을 당했었죠. 어쨌든 서울시장에 오른 오세훈은 직원과 시민의 참신한 아이디어를 발굴해 시정에 접목하고 행정서비스 개선에 기여하는 시정방침인 창의시정과 같은 여러가지 사업을 통해 서울시 역사상 최초 청렴도 1위를 달성했습니다. 2010년에는 세계 디자인 수도로 서울시가 지정되자 자하 하디드가 설계한 DDP, 즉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를 서울의 랜드마크로 활용했죠. 또한 인천시, 경기도와 협의하여 수도권 통합 대중교통 환승제를 실시하기도 했으며 서울시 공기를 제주도처럼 만들겠다고 선언하면서 천연가스 버스 교체 사업 및 도로 물청소 등의 환경정책을 추진했습니다. 그 결과 서울시 미세먼지 농도가 23% 감소하는 성과를 거두기도 했죠. 이렇듯 여러가지 업적이 존재하지만 서울시의회가 단독으로 제정한 무상급식 조례안에 대해 무효소송을 제기하면서 논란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오세훈은 무상급식과 관련한 시민들의 의사를 직접 묻기 위해 주민투표를 서울시의회에 제안했죠. 이에 민주당은 주민투표를 위해 182억 원을 낭비하는 건 무리수라고 주장했지만 오세훈이 사퇴까지 내걸며 밀어붙인 끝에 주민투표는 진행되었습니다. 투표 문구는 오세훈이 내건 소득 하위 50%의 학생을 대상으로 2014년까지 단계적으로 무상급식 실시와 민주당에서 내건 소득 구분 없이 모든 학생을 대상으로 초등학교는 2011년부터 중학교는 2012년부터 전면적으로 무상급식 실시였죠. 그러니까 선별적 복지냐 보편적 복지냐를 두고 투표를 진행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진행된 주민투표는 25.7%의 투표율로 투표함을 개봉할 수 있는 투표율 33.3%에 미달되고 말았죠. 결국 오세훈은 민선 사상 최초의 자진사퇴를 하며 인생 최고의 오점을 남기고 가족과 함께 영국으로 떠나 유학생활을 보냈습니다. 일단 오점으로 불리기는 하는데 간담회에서 이 사건의 변명 아니면 해명을 한 적이 있습니다. 요약을 해보자면 무상급식 주민투표는 당시 제가 제안했지만 서울시민 90만 명이 서명해서 주민투표가 됐다. 총선이나 대선 나올 분들은 국민들 심기를 살펴 한 표라도 잃어버릴까봐 전전긍긍한 건데 저는 시장된 지 1년밖에 되지 않았고 당에서 싸울 건 저밖에 없다고 생각하여 당을 위해 싸운 것이다. 대선 불출마도 선언했다. 어떻게든 투표율을 끌어올리기 위해서였다. 그때 민주당이 나쁜 투표, 착한 거부 투표 불참 운동을 했다. 오세훈이 대통령 하려고 저런다고 해서 그러면 좋다, 난 나가지 않겠다. 대선 불출마 선언하고 시장직을 걸었다. 여러분들 열심히 투표한 것 결과를 보기 위해서였다. 여러분들 모두가 옳다고 믿는 걸 위해 제가 싸웠는데 그 싸움에서 졌다고 내팽개쳐서 되겠는가, 이런 내용입니다. 뭐 판단은 개인의 몫이죠. 그리고 2016년 제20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서울 종로구 출마를 선언합니다. 다시 돌아온 거죠. 결과는 정세균 후보에게 밀리면서 낙선했습니다. 총선 패배 이후 새누리당 측에서 혁신위원장 자리를 제안했으나 오세훈은 자숙이 필요하다며 거절했죠. 이어서 2020년 제21대 총선에 출마했지만 문재인 정부의 청와대 대변인이었던 고민정과의 맞대결에서 석패해 낙선되었습니다. 이로써 서울시장 사퇴 이후 10년 동안 원외로 남게 되었죠.
총선 도중 오세훈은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검찰에 고발당하기도 했습니다. 아파트 경비원과 청소원들에게 설 추석마다 약 10만원 가량씩 총 120만원을 제공한 혐의였죠. 문제는 고발 내용이 오세훈이 국회의원이었던 당시 직접 주도해 만든 공직선거법 위반이었습니다. 즉 자신이 만든 법을 스스로 어긴 것이었죠. 이에 오세훈은 매년 명절마다 행해오던 격려금 지급이 사회상규에 위배되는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며 입주민이 내는 관리비로 월급이 지급되므로 명절 보너스는 당연히 드릴 수 있는 일이라고 밝혔습니다. 결과는 기소유예 처분으로 마무리되었죠. 일종의 해프닝이라 볼 수 있겠네요. 또한 총선 유세 중이던 당시 흉기난동 사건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경찰 조사에 따르면 남성은 야간 근무를 하고 귀가해 자는데 유세 확성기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 홧김에 달려든 것이라고 합니다. 남성은 스스로 정신병력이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죠. 어쨌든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세훈은 핵무장론을 주장하다가 논란이 된 적이 있는데 비판을 상당히 많이 받았죠. 핵무장론은 말 그대로 핵을 도입하거나 핵을 개발하자는 말입니다. 여기에 대한 자료가 많이 없었는데 책을 찾다 보니 관련된 말이 있더라고요. 오세훈의 책 미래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핵 관련 전문가들은 1조 원과 6개월의 시간 그리고 1000명의 지원 인력만 있으면 우리나라는 첫 핵무기를 개발할 수 있다고 자신한다. 핵무기가 개발되고 나면 그 이후에 생산되는 핵무기는 더 적은 비용과 시간이 소요되고 대량 생산도 가능하다. 반대로 방어 무기의 경우는 한국형 3축 체계를 갖춘다는 의미인데 3단계로 나누어 적의 공격을 무력화한다는 시나리오에 따른다. 이런 방어체계 구축을 위해 2020년대까지 대략 60조 원을 사용하겠다는 것이 우리 정부의 계획이다. 그런데 이렇게 60조 원을 들이더라도 성공 확률은 지극히 낮다는 것이 문제다. 안보, 특히 국방 쪽의 의견은 사람마다 그리고 의원마다 다른 부분이 있기에 그냥 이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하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서울시장 선거에 출마했고 이번에 시장이 되면 앞으로 내놓게 될 공약은 모두 5년짜리이며 5년 동안은 대통령직에 대한 도전 의사도 머리에서 지워버린다고 하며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당선될 경우 대선에는 불출마하겠다고도 했고요. 만약 당선이 된다면 다음 대선에는 출마를 못하겠고 문제없이 대통령이 유지가 된다는 조건하에 27년 대선에서는 보수 쪽의 유력 대선 후보가 될 수는 있겠네요. 오세훈의 인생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